영남경제신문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대구시의 아파트 미분양 물량이 적체되면서 신규 아파트 분양 시장이 막히고 기존 아파트 부동산에 대한 거래량이 늘어나며 덩달아 아파트 분양권 전매도 살아나 분양권 전매 시장이 다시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포항 지역 대표 식품제조가공업체인 정화식품이 최근 포항시청과 식품의약품안전처, 한국식품안전관리인증원 합동점검반으로부터 현장 점검을 받고 행정처분을 받은 일이 발생해 지역 먹거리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한국장학재단 대출금 연체율이 높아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방만 경영으로 세금을 낭비하고 있다는 비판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재단의 연체율은 지난해 팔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해 직전연도 팔 점 오 퍼센트 대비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 높아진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올해 상반기 국내 대표 철강주 포스코홀딩스는 이차전지 등 철강 외 성장구를 찾은 반면 현대제철은 철강업 외 다른 성장산업을 찾지 못해 정체되는 양상을 보이며 주가가 확연한 온도 차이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